안녕하세요. 내 입술 따뜻한 리플처럼 내 딸입니다. 저는 오늘도 넥소를 통해서 13개 정도 XRP 수량을 늘렸고요. 그리고 갑자기 또 리플이 올라와 줬네요. 저는 가격이 이렇게 떨어졌을 때 또 매수를 했어요. 댓글 남겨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래서 834원에 매수를 했고요. 그리고 오늘 이렇게 또 가격이 종가 전에 이렇게 많이 올라와 주고 있네요. 그래서 또 마이너스가 날 때 샀다는 걸 잘했다 이렇게 또 생각이 들었고, 그리고 제가 하나 더 샀는데 여기 스텔라 루멘도 제가 310원에 17개, 303원에 34개 이렇게 구매를 했는데 또 가격이 이렇게 또 갑자기 올라와 줘서 또 마이너스 구간에 사길 또 잘했다 뭐 이런 식으로 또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보면은 굉장히 평단을 좀 중요시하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근데 저도 항상 뭐 평단을 조금 중요하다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은 그렇게 평단이 중요하지 않다라 생각을 해요. 수량이 중요하다 생각을 하거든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제가 리플 평단가가 680원 정도였는데 제가 이렇게 꾸준히 계속 매수를 하면서 702원까지 올라갔고 수익률도 그대로예요. 근데 평가 손익은 더 올랐습니다. 왜냐면은 제가 수량을 늘렸기 때문이죠. 저는 아주 100개 이렇게 정말 얼마 안 되는 수량이지만 그래도 더 많은 수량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아마 더 큰 차이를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갑자기 생각이 나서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리플 소송 관련해서 제레미 호건 변호사 분께서 굉장히 많이 언급을 해주시는데 여기 유튜브 채널 들어가시면은 그 소송 합의 관련해서 좀 합의를 예상한다라는 그런 영상을 올리셨어요. 그래서 저도 많이 찾아봤는데 그냥 그런 확실히 좀 그 제레미 호건의 변호사의 말이 되게 근거 있고 설득력이 굉장히 높더라고요. 그래서 합의에 대한 그런 희망이 좀 많이 높아진 상황인 것 같거든요. 하지만 저는 뭐 이런 뉴스에 크게 좀 약간 반응하지 않는다고 해야 될까요? 그래서 소송이 되면 당연히 좋지만 안 되더라도 여태까지 뭐 계속 안 되었잖아요. 그래서 안 되더라도 안 되는 거대로 그냥 계속 꾸준히 투자를 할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도 좋은 뉴스가 있다고 매수하고 나쁜 뉴스가 있다고 매도하고 이렇게 하지 마시고 그냥 리플이나 뭐 다른 코인들에 대한 이미 투자하고 계신 코인들의 펀더멘탈을 지속적으로 확인하신 다음에 그 펀더멘탈을 믿고 투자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일 끝나고 진짜 요즘 계속 잠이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운동하러 나오는 길에 잠깐 차에 들어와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고 있고요. 여러분들 주말 다들 잘 보내시고 항상 성공적인 투자하시고 건강하세요. 그리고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 모두 복이 눈덩이처럼 불어나시길 빌겠습니다. 이상 내 입술 따뜻한 리플처럼 내 딸이었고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